원정사 초고난도. 이처럼 안 좋던데? 아니요! 이게 벽으로 딱 맞춰봅시다. 19단 벽으로. 저 19단 됐어요. 잉세. 아, 뱀뱀. 아, 뱀뱀. 뱀뱀. 와, 뱀뱀. 둘, 셋, 넷. 레벨 중이야. 이게 별로 안 되네. 유튜브는 7개로 죽겠어요. 유튜브는. 아니, 다시 또 스탄을 보는데 보통 멈출 때도 있고 안 멈출 때도 있고. 그래요? 이렇게 잡몹이 바다를 바다 나오죠. 벽을 딱 고연패 있기 때문에 그 돈을 엄청 많이 모읍니다. 10,000원까지. 뭐 모이카도 엄청 좋지. 모이카는 좋지. 75원짜리인데. 꺼내먹자. 홍당무 하나 또 됐죠? 홍당무왕 어디 나오냐? 지금 나올 때 됐습니다. 벌써 일단 양호 깨겠습니다. 같이 자는 거예요. 같이 가는 거. 자, 홍당무왕 나왔죠? 홍당무 나왔습니다. 빡치 홍당무왕 배율 너무 높습니다. 9배율입니다. 한 방은 엄청 쉽죠? 한 방에 엄청 쉽죠? 아, 오랜만에 2단계입니다. 씨. 수구수당당 수구이당당 수구수구당당 수구유시당당 수구수구당당 수구수구당당. 일단 멈췄으니까 일단 한 마리 생각나는 거 먹겠습니다. 두 마리 생각납니다. 가짠 유독이 가자. 아, 예, 따다. 일단 한 마리 죽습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일단은 가짠드들이 대충 이걸로 공격. 바바바바. 수구수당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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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당. 우호! 멈췄습니다. 멈췄습니다. 어허! 멈췄습니다. 각젠 어택으로 홍당무왕 씨가 항왕하셨습니다. 홍당무왕 씨는 엄청 약습니다. 따다. 어쨌든 그 조합의 뭐지? 그거 사람이 대신 드래곤 켰고요. 일단은 뭐 그렇게 했습니다. 일단 가짠 와 따다다다다다다다당 수구수당당 수구이당당 수구수당당 수구이당당 일단 오 일단 홍당무왕 드디어 나왔네요. 아, 홍당무왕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? 급여 한 스탯이 나오는데. 수구수당당 수구수구당당 수구수구당당 31만 체력이 왜 이렇게 너무 39만인가 체력이? 뭐 샤이버 상대하는 거 빨리 나온 샤이다모는 상당한 거네. 그죠? 금축 빨아서 얘가 빨리 나온 샤이버예요. 별명 여기서는 빡치죠? 리젠드 공격하다 말았네요. 돈이 엄청 부족해요. 그렇겠네요. 공격패들이 다 뮤트에 막아주었습니다. 따다 일단은 와, 이거 이게 돈도 엄청 많이 주네. 그치, 뮤트 성공! 30만 체력을 일단 얘들로 놔줬습니다. 빠방! 일단 열려버리고 움직이 느리게.
오, 두 마리가 겹쳤네요. 어차피 홍당무왕을 날려버리고 뮤트 원기호 따다 날려버렸네요. 따다 빠바. 오, 또 라인 갓젠느 어택, 갓젠느 어택, 갓젠느, 갓젠느 어택, 갓젠느. 홍당무왕 겹쳐야 돼요. 아유, 따다다다. 수구수구당당, 수구수구당당, 수구수구당당. 신용, 신용, 신용. 드래곤볼 신용이다 이거. 오늘 세 가지 들어주겠다. 한 마리 죽고요. 수구수구당당, 수구수구당당으로 맞춰드립니다. 10만 천원 남았네요. 이 홍당무왕. 근데 밑으로 튕겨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. 링크가 고연매디 막아준다. 또다시 수구수구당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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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수구당당. 오, 뮤트와 신망 카쿠마라 고쳐졌습니다. 빠방. 뮤트 원기옥. 짜자, 빠바방. 수구수구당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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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수구당당. 야, 드래곤 겹쳐있는 거 봐라. 단발대용이라서 그런가. 꼭 홍당무만 상대할 수 있는 놈을 상대는 양코만 끼지 않아도 되는데. 일단 뮤트 두 마리, 반명도 두 마리 가라. 따당! 광맥 한 105만? 그 정도 나올 거예요. 원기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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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기옥가. 수구수구당당, 수구수구당당, 수구수구이당당. 한 마리 죽고요. 너무 쉽게 상대하는데 이거? 야, 얘를 왜 여기 있는 곳에서 멈추냐? 쓰레기다 얘. 얘 아무 거야 왜 여기가 멈추냐? 쓰레기가 있다. 따다당. 신용 카쿠마라 두 마리. 신용 카쿠마라. 라 원기옥. 빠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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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. 신구왕, 아 신용왕 카쿠마라, 신용왕 카쿠마라. 뮤트 원기옥 하나. 뱀뱀뱀 한 마리 죽었습니다. 역시 광매틀이 죽었구나. 몇 분이나 한 5분 지났을 거예요. 6분 4초? 야, 이거 너무 빠른데? 광매틀은 20분 정도 걸려요. 근데 왜 6분 40, 6분 10초? 그 정도밖에 안 걸리지? 어떻게 이거 100% 이겼어요. 어차피 이거 광매틀 죽었어요.
홍당무 얻어.
택시.
우측 타임은 안 됐네요. 따당 이겼습니다. 광매체 이겼습니다.
택시.